안녕하세요. 오리쌤 이현지 프로입니다. 혹시 골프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가요? 단 오 분의 시간으로 그 고민 저 오리쌤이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오 분 골프 완성 드릴 시작해 볼까요? 모처럼 드라이버를 멋지게 잘 쳐서 백 미터 이내에 꼭 붙이고 싶은 거리가 남았는데 온도 못 시키셨다고요? 백 미터 이내가 더 어렵다고요? 오늘의 주제 백 미터 이내 거리감 만들기입니다. 거리 조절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우선 거리감을 만들기 전에 나의 거리를 알아야 합니다. 여성분과 남성분의 거리는 당연히 다르겠죠. 저는 오십육 도를 써서 이제 오십육 도를 챙겼는데요. 오십육 도나 샌드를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먼저 풀스윙을 해볼 거예요. 다섯 개씩 쳐보세요. 특히 요즘에 뭐 스크린을 가시면은 거리가 더 정확하겠죠. 그리고 트랙맨이 더 정확하겠고요. 인도어에서도 한번 풀스윙을 해서 한번 봐보세요. 풀스윙을 한번 다섯 개씩 쳐보세요. 일단 풀스윙이에요. 다섯 개 쳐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풀스윙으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오십육 도 풀스윙을 하면 평균적으로 한 칠십 미터 정도가 나가요. 어, 물론 여자분들은 보통 풀스윙을 하시면 한 오십 미터 정도 가시고요. 이제 남성분들은, 어, 평균적으로 저와 비슷하게 칠십 미터에서 조금 더 가시거나 칠십 미터 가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일단 나의 평균 거리를 알아야 돼요. 그럼 이제 풀스윙을 했으니까 하프스윙으로 줄여서 또 다섯 개를 쳐볼게요. 아까는 풀스윙이고 지금은 하프예요. 어깨까지만. 다시. 어, 저 같은 경우는 하프스윙은 보통 한 오십 미터 정도 봐요. 어, 아마 남성분들은 저와 비슷하실 거고 여성분들은 저보다는 좀 아무래도 적게 나가시겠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은 허리 높이로 내려올 거예요. 처음은 풀스윙이었고 두 번째는 하프스윙이었고 지금은 이제 허리 높이에요. 허리 높이.
다시 한번 쳐볼게요. 허리 높이로. 자, 이렇게 풀스윙, 어깨, 어깨 높이 스윙, 그리고 허리 높이 스윙, 이렇게 세 개를 제가 왜 쳐봤냐면, 어, 우선 거, 나의 거리감을 알려면 내 사람마다 힘이 다르기 때문에 풀스윙과 하프스윙과 허리 높이의 스윙을 평균을 한번 내보셔야 돼요. 세 가지만 알고 계셔도 굉장히 거리 맞추기가 쉬운데요. 어, 저 같은 경우는 허리는 삼십, 어깨는 오십, 풀스윙은 칠십 이렇게 딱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딱 정한, 나만의 정한 거리가 있으시면 더 응용하기 좋으실 것 같고요. 어, 애매한 거리가 또 남는다면 이 평균을 알고 계시면 이 삼십에서 예를 들어서 사십 미터면 애매하잖아요. 우리는 삼십, 오십, 칠십을 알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삼십 스윙에서 조금 더, 조금만 더 강하게 치거나 또는 삼십 스윙에서 조금 더 스윙을 크게 들거나 이렇게 딱 정하고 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백 미터 안쪽의 거리는 힘을 쓰는 스윙이 아니기 때문에, 어, 정답이 딱 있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자신 있는 쪽, 난 부드러운 스윙이 좋다, 난 좀 약간 적게 들어서 딱 컴팩트하게 세게 딱 쳐주는 그런 웨지샷이 좋다 하는 걸로 밀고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연습 어떠셨나요? 오리쌤과 하루 오 분 연습하시면 여러분도 변할 수 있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웨지샷 실수 안녕!